뭔가 장난 없이 뿌리긴 한다. 뭐야, 마키아토 복각이야 이번에? 이건 몰랐네. 어? 일돌 할까? 이따 동생한테 물어봐야겠다. 일단 명함. 마키아토 일돌을 못 참는데 어떡하지? 해야 되는데? 비티가 안되나? 되겠냐? 에이. 비틱 되겠냐? 몇 번 함? 몇 번 한 거지? 잠깐만.
지휘관, 마침 잘 오셨어요.
와, 진짜 홍국의 개추억이네. 슈밤. 이 정도까지 다 나오네. 오십 분 했나? 저 몇 번 했지? 씨발 몰라. 칠십이었나? 칠십인 것 같은데? 일단 봅시다. 아 제발 망할 픽돌 제발 멈춰. 아 울 거야.
보자.
야 좋다. 잘하면 풀돌 찍겠는디? 두 번 봤는데 벌써? 풀돌은 안 되겠는데 그래도 잘 뜬다. 확률업인가? 제발 제발 제발. 비틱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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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틱은 아닌데 반천이면.
하이드 사공사 현역대장 오로마트 용병 클루카이 도착했습니다.
응 감사합니다. 씨발 흥국아.
오랜만이에요, 지휘관.
나중에 일단 시즌 패스 질러야겠다. <laughs> 못 참겠다. 귀여워. 아니다. 이거 무기를 뽑아야겠다. 뭐 마키아토 돌파냐. 이거 뽑으면 되는데. 고. 아, 잠깐만. 팔 것 같은데? 아닌가? 음... 아, 아직이네. 가차권 언제 추가하냐고 여기에. 무기가 필요해. 지금 누구지? 샤클이랑 센타가 지금 무기 스왑하며 쓰고 있는데 죽을 맛이거든요. 무기 빨리 뽑읍시다. 자꾸 스왑하는 거 까먹어. 미친. 맞나? 천장이네. 음. 확정이었던가? 확정 아닌가? 예? 예? 아, 맞구나. 아니, 슈팅스타인 줄. 나이스.
어?
그동안 모은 거를 때려박을 시간이다.
아, 어서 오세요.
이거요. 일단 이거부터 바꿔. 아, 센터 눈정화되긴 했는데 클루카이는 어떨라나? 클루카이?
하이드 사공사 현역대장, 엘리트 인형.
아직 현역이십니다.
내 총이 보고 싶다고?
아, 맞아. 아까 생각해둔다는 게 소전 제가 키우던 계정을 탐방을 해볼까 생각 중입니다.
어서 오세요.
접긴 했지만 또 제가 명일방주로 오픈런을 했지 않습니까? 그게 지금 그 덕분에 지금 합성옥 십육만 개 쌓여있고 이지랄인 건데 인생 업적이라 볼 수 있거든요, 거의.
예.
소전 명방 오픈런을 했다는 게.
그 원인 중 하나가 이 게임입니다. 소전. 아트팀이 갔다 그랬나? 그래가지고 슈바 이거 해봐야겠다 해가지고 오픈런을 열심히 했었던 거였기 때문에
그럭저럭 네.
추억을 더듬을 겸 나중에 한번 찍어서 업로드할 생각입니다.
나름 성과가 있네요.
소전 어떤 케이스인지 한번 구경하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고.
예. 아직 부족해요.
야, 진짜 재화 오질나게 모아놨다. 잘했다.
예.
만렙이네. 오케이. 오케이. <laughs> 그동안 열심히 모아놨다. 보람이 있었어. 으. 자, 파츠. 음... 공치치 공보지 공공보 치피? 이 정도? 우선순위로 찾아볼까요? 공공보 이렇게 보자. 공공보치 치명타 피해가 낫지 않나? 뭐요? 아, 이거 잘못했어. 공보가 있어야 되는데 이걸로 할게요. 좋습니다. 다음에 안 봐도 알지. 산, 강산증폭에다가 공공보. 쉣. 아, 있네? 있네? 나이스. 공공보 치? 아, 까비. 공공보 이렇게. 체력? 체력 공공보 이렇게 가자. 공공보. 오케이. 다 껴놨고.
모두를 지킬게요.
음... 얘가 있긴 한데 무기도 있는데 묠니르도 뽑아놨는데 잠탱이가 있어야 되나?
냐?
그랬던 것 같거든요. 어... 좋구만. 음... 해볼까?
옷을 줘? 응? 버그야? 옷을 줘? 게임 개해자다. 아니 왜 이렇게 뿌려? <laughs> 진짜 어? 이렇게 뿌렸나? 원래 이렇게? 아닌데? 에? 이런 게임이었어? 뿌리는 게임이 아니었는데? 아닌가? 뭐지? 자동함 해줘.
지금이라도
신기하다. 움직이는 뭐.
지금이라도 행복해. 딱 삼 초 뒤.
뭔가 더블유 보는 것 같다. 위셔델. 위셔델 보는 것 같다. 위셔델 삼스 막 갈기는 그런 이펙트다. 마키아토 돌파는 포기할게요. 나중에 가차를 위해서.
딱 삼 초.
제가 옷 안 사는 거랑 비슷한 논리긴 합니다. Oh shit.
춤.
주변 피해 개오지네. 뭉쳐있을 때 좋은가 보다 선성이.
너희들의 실수는
이야. 아 이쁘긴 한데. 아, 아 이것도 파는구나. 뿌리는 거랑 파는 게 또 다르네.
지휘관. 마침 잘 오셨. 예, 지휘관.
어, 근데 이쁜데? 배포, 이게 배포라고? 개 이쁜데? 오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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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야?
음, 아, 어서 오세요.
<laughs> 잠깐만. 배포가 헐 좋은데?
지휘관.
<laughs> 뭐지? 버그인가? 그 잘못했나? 순서가 바뀐 거 아니야? 지금 배포였던 게 판매였던 거고 판매였던 게 배포였던 거지. <laughs> 개웃기네 그냥. 아, 코어 선물도 사서 매기면 될 거고. 음, 이거 하면 되나? 이거 일단 돌리고 오겠습니다. 영상 짧게 짧게 할 거라 일시정지하고 돌려놓고 오겠습니다. 어 뭐야, 근데 컷신이 있어. 뭐임?
야, 일어나. 음, 시끄러. 일어나!
아, 좀만 더 잘게. 어차피 따로 할 일도 없잖아. 깡패! 이거 나!
그렇다고 던지는 게 어딨어, 어라? 이건 디노게이트? 클루카이, 이것 좀 봐봐. 어,
나도 눈 있어. 그것보다 앞에 똑바로 봐봐.
뭐, 어, 뭐, 뭐야 이거?
쓸데없는 소리 그만하고 전투 준비. 계속해.
야, 쩐다. 있었나? 이런 거? 없었던 거 같은데? 좋다. 잠탱이 여전하네. 뽑아야 되나? 아, 추억이다. 근데 이게 지리는 게 고증이 다 돼 있었잖아요. 총독이 될 수밖에 없었다.
어...
두려우신가요?
써봐야지. 어떻게 변성해야 되나? 마키아토. 음... 애들이 많아져가지고 고민 선택장이 오기 시작했다 이제. <laughs> 씨. 두 부대 강하게 만들 수 있겠는데 이제?
목별의 잠겨. 이것이 당신의 마지막 별빛. 모두를 위해?
아무튼 끝까지 돌리고 오겠습니다. 일단 다 했고 이것도 해볼까요? 몇 개 있을 것 같은데 다섯 개밖에 없네. 음... 이게 뭐야? 순찰? 로그라이크야? 뭐야? 음... 뭐야? 체력이 감소해? 뭐야 이거? 얘 혼자서도 할 수 있지 않을까?
근데 얘 왜 오천밖에 안 돼? 아, 맞다. 그거 안 했구나. <laughs> 씨.
어?
왜 오천밖에 안 되나 했네. 마인, 유럴렉스 안 했구나.
지휘관.
맞다. 가장 중요한 걸 안 했어. 이렇게 녹화하는 게 처음이어가지고. 음... 스물다섯 개가 아니라 사십오 개? 하지 뭐, 까짓 거. 사십오 개면 아홉 번 해야 되네. 백팔십? 하지 뭐. 음. 오케이. 아, 어, 육 번. 아, 육 번이 개많이 드네. 음, 젠장. 못하나? 그래도 쟤네들 잡기는 충분하지 않을까? 한 번만 씹자. 까짓 거. 얘도 부족한가? 한 번 더 씹어야 되나? 앙대! 딱 오 부족해가지고 이건 합성도 못하네. 낮은 거 합성해서 해도 되긴 한데 그래도 아끼고 싶달까? 음... 아쉽구만. 뭐 안 주나? 뭐 하나만 줘봐. 일괄 수령 없나? 보급작전 이 회. 오케이, 나왔다. 그냥 다 써? 아니다. 혹시 모르니까.
어? 아, 어서 오세요.
근데? 진짜 몰랐는데. 사야 되나? 아, 이미 있나? 아, 근데 게임이 이게 말이 돼? 풀도라니 의미가 없다는 게 참 이게 와, 진짜 못 같다. 솔직히 말해서 명일방주 해작게임 갓겐충이 될 수밖에 없다. 뿌리면 뭐해 씨발 풀도라랬는데 풀도라면 칠백 번 뽑아야 된다는데 <laughs> 씨발 뭔 옌병도 같은 옌병.
내 총이
아, 어서 오세요.
안돼! 딱 하나 부족해. 미친. 지를까? 일지? 아, 잘 모르겠구만. 질러도 못 얻는데? 질러도 못 얻어. 이십오 레벨 찍어야지 주네. 열심히 했는데. 쉣.
내 총이
지휘관, 마침 잘 오셨어요.
몇 번 쓰지? 어... 뭐였지?
이, 삼, 사, 오, 육? 뭐야? 뭘 쓰라는 거야? 음... 어... 음... 음? 이, 삼, 사, 오, 육. 그냥 이, 삼, 이, 삼, 사 껴놓고.
하이드 사공.
음? 뭐야? 다 돌아야 돼? 아, 빠른 섬멸?
만렙은 아니긴 한데 그 치타가 그래도 괜찮을 것 같아가지고 했거든요? 괜찮을 것 같은데?
나한테 맡겨.
해보자 해보자.
계속 앞으로 나아가야 해.
네, 로그라이크 같은 느낌이네. 그냥 명일방주 로그라이크 딱 그 느낌이랑 비슷한데?
한 놈도 안 놓쳐.
뭔가? 노드 선택하고 뭐 이런 거가 많이 겹쳐서 오버랩 됩니다.
새로운 발명품을 시험해봐야겠어. 산산조각난. 이거 봐, 이거 봐. 내가 끝내겠어. 내가 끝내겠어. 어, 뭐 보는 거야? 여기 여기. 나한테 감사하도록 해.
파티를 최대한 쪼개야 되나? 체력 뜨는 거 막으려면?
예전처럼 말이야.
음, 모르겠구만. 아, 탈출할 수 있는 거야? 체력이 딱히 들진 않으니까 아이템 먹어가서 가면 좋은 거 아닌가 싶었는데 체력 드네? 체력이 인게임 에이치피네? 뭐야, 인게임 에이치피 나는 거였네?
뭐 본 계속 앞으로 나아가야 해.
아, 뭐 따로 체력 그런 거가 나는 건 줄 알았어.
내가 끝내겠어.
이러면 치타로 이래가면서 하면 되겠는데? 그냥 소미 파티 그냥 넣으면 되겠는데? 체력 회복 시키니까.
여기 여기. 이거 봐, 이거 봐. 나한테 맡겨. 한 놈도 안 놓쳐.
이거면 됐지? 에이!
하고 마키아트가 딱 끝! 어? 이게, 아, 이게 다 한다.
어? 여기 여기! <laughs> 내가 있으면 아무 걱정 없다고.
아, 다라이 조 있구나. 아, 회복하네. 아, 이 층 뭐 이렇게 돼 있어? 파티 제대로 된 걸로 갖고 올걸. 응? 보스전인데? 해봤자 이십이 렙. 뭐 아무튼 이런 식이네요, 이벤트. 나중에 하면 될 것 같습니다.
나한테 맡겨.
오늘 또 학교를 가야 되기 때문에 아쉽지만
어! 계속 앞으로 나아가야 해.
녹화는 여기까지 할까?
한 놈도 안 놓쳐!
파티 나눠서 가는 게 좋나? 참여 못하나? 체력 빵 되면?
이비리. 간단하지? 나한테 감사하도록 해. 예전처럼 말이야.
음, 좋구만. 아, 이렇게 하는 식이야? 아, 이것도 나중에 열리네. 어, 그럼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하드도 열렸어? 어, 뭐야, 할 수 있네. 어, 네, 여기까지. 그러면 참여했더니 또 할 수 있어? 아, 뭐야, 또 되네. 그러면 그냥 제대로 파티 편성해서 하면 되네. 여기까지. 오케이.